푸우입니다. 오늘은 빨떡이가 제 생일 선물을 줬는데 너무너무 푸짐해서 한번 이렇게 후기를 찍어봤습니다. 일단은 한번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첫 번째는 이 천사점토인데, 이 천사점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너무 감동받아서 빨리 만졌거든요. 그래서 만졌는데 느낌은 여전한
천점인데요. 이거 스크래퍼까지 사면 이십팔 화 영상으로 올리려고 했습니다. 근데 너무 고추를 다 빼가서 화면이 좀 가까이 있어서 죄송하고 어, 이걸로 좋은 토핑을 만들어, 토핑과 이런 걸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정말 폭신폭신하고 탱글탱글하는 액괴 만든 기분이어서 너무.
기분이 좋은, 만지면 스트레스 볼 같, 스트레스 해소볼 같은 천점입니다. 그러면 다음 보러 가실게요. 다음은 이 비타파워랑 수박바 젤리예요. 음, 일단은 이거는 공개, 제가 따로 먹도록 할게요. 잘 먹을게. 고마워. 다음은 이거예요. 빼빼로인데 너무 예쁜 포장지에다가 이렇게 포장을 해줘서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고마워. 다음은 간식입니다. 말랑카우를 정말 많이 넣어줘서 너무 좋아요. 그러면 마지막 보러 가실게요. 마지막은 이 킨더 초콜릿. 이 킨더 초콜릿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제가 많이 못 먹어서 너무 아쉬워하고 있었던 건데 어, 줘서 너무 고맙고 잘 먹도록 할게. 고마워. 이상 푸짐한 후기였고, 그러면 빨떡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모두 안녕.